잠시만요. 핑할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청 프레스센터를 자주 좀 찾아뵙고 앞으로의 공약과 또 여러 가지 국회에 대해서 정책 개발 부분에 대해서 자주 좀 브리핑을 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지금 우리 양산에 꼭 필요한 그러한 시설의 건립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 양산이 인구 35만 도시이고 합계 출산율이 1.33 정도, 그리고 1년에 출생아 숫자가 3,000명 이상이 되는 경남에서 출생아 숫자로 세 번째, 합계 출산율로는 두 번째로 높은 그런 아주 출생아 수가 상당히 많은 도시, 젊은 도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양산에 산부인과 전문 병원이 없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평소에 그러한 생각을 해왔고 또 젊은 부모님들을 만나면서 항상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산부인과라고 하는 것이 출산에 처음 하면은 상당히 긴급을 요하는 그런 어떤 상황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다니는 병원이 멀리 있으면은 있을수록 산모나 태아한테 상당히 위험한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양산에 있는 많은 젊은 부모들이 그러한 불편함과 고통을 많이 저한테 호소를 해왔습니다. 지금 현재 이개소의 의원급 그런 산부인과가 있지만은 그런 의원급 산부인과로서 지금 우리 양산의 인구 규모나 또 출생아 수를 감당하기에는 상당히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부산대학 병원 측과도 협의를 하고 또한 부산대학 산부인과, 부산대학 내부에 산부인과가 있는데 거기도 같이 협의를 해서 산부인과 전문병원을 국비를 유치해서 설립하는 방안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우선 뭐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산부인과 전문병원의 병실 규모는 한 50병상 정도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산 시민뿐만 아니고 인근에서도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물론 양산 시민을 우선해서 해야 되겠지만 그러한 부분을 감안해서 50병상 정도 규모로 건립을 하고 또한 별도의 산후조리원도 부설로 설치하는 것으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문병원 내에 가족분만실, 또 요즘 많이 하고 있는 러바이의 분만실 등 이러한 다양한 분만시설과 함께 산과, 부인과, 또 건강검진센터와 출산과 태교를 위한 그런 문화센터까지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지금 필요한 예산은 약 한 200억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국비 유치를 국립대학이기 때문에 전액 국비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일례로 저희가 부산대 병원뿐만 아니고 부산대 치과병원 또 한의병원에 많은 국비를 지원해서 그러한 탕전원을 건립을 하고 또한 치과의 전체 장비와 이런 것을 다 교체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산대병원은 국립대학이기 때문에 국비를 다 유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국비를 약 한 200억 정도 확보를 해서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은 뭐 부산대학을 조명시키는 것이 아니고 우리 시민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국비를 적극적으로 확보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산부인과 전문병원이 없다 보니까 우리 양산 시민들이 조금 여러 가지 좀 그런 산모 자신의 본인의 건강이나 태아의 건강에 염려되는 분들은 인근 부산이나 이런 좀 멀리 있는 그런 병원에 가는 경우가 상당수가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우리 국립부산대학병원이 있는데 거기까지 멀리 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 국립부산대병원에 이 <clears throat> 산부인과 전문병원에서 그러한 부분을 다 수용해서 출산과 출산 이후에 또 출산 과정에서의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건강의 위험률 또 출산 과정에서 건강한 분만 이런 것을 보장할 수 있도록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로 우리 산부인과 교수님들하고도 인터뷰를 해보면은 산부인과에 계신 교수님은 전부 바로 지역 자기의 거주지와 가까운 곳에 있는 산부인과 병원을 다니기를 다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양산에 지금 산부인과 전문병원이 없다 보니까 이러한 지금 상황이 문제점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멀리 있으면 멀리 있을수록 여러 가지 어떤 원정, 멀리 가서 이제 출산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의료비와 휴대 비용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 당시 우리 양산 시민들께서는 상당히 불편한 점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양산 부산대병원과 적극적으로 협의를 해서 국비를 200억 이상 확보를 해서 우리 양산 부산대병원에 우리 양산 시민들이 <clears throat> 믿고 출산을 하고 또한 신생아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국내 최고의 그러한 산부인과 전문병원을 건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끝나셨으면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
네.
이번 그 산부인과 병원 지금 200억 예산을 전액 국비로 이제 하실 계획인데 이게 혹시 양산 캠퍼스 그 민간 매각하는 그 사업과 별개입니까?
예. 전혀 그런 별개입니다.
아니면 전혀 별개입니까?
네, 전혀 별개입니다.
이것과 관계없이 그냥 국비 200억 원으로 병원을 추진하시겠다는 말씀이시죠?
전혀 별개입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 부산대학 부지에 부산의 병원을 비롯해서 의과대학, 기숙사, 각종 의생명 R&D 센터, 산학연복합센터 투입된 국비만 한 5천억 이상이 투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액 국비로 다 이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러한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네.
별도로 산후조리원을 이제 추후에 계획을 하고 계시는데 이거 그러면 공공산후조리원 형태로 하시는 걸까요? 그죠? 국민대 병원이니까.
요 부분은 이제 부산대학 병원의 자체적인 그러한 산후조리원이고요. 이것은 이제 우리 양산시 전체에 하는 공공산후조리원 부분은 그런 양산시에서 추진을 해야 될 사항이고, 그러므로 이 사항을 추진하면서 그 필요성과 또 민간에 지금 산후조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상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공공만 하게 되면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같이 이거는 검토를 해나가겠습니다.
공공산후조리원은 아니라는 말씀이신 거죠?
현재 이 검토하는 사항은 공공산후조리원은 아닙니다.
지금 이게 그 진행 중인 것입니까? 아니면 진행할 예정인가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대 병원하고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대학원 협의는 어느 정도까지 다 해결됐나요?
지금 필요성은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그 양산 시내에서 운영되고 있는 의원급 산부인과와의 어떤 상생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같이 그런 방안을
그러니까 지난해 한번 산부인과 우리 양산에 한 사고가 하나 있었잖아요.
예.
지금 운영 안 하죠?
안 하죠. 하나 산부인과 병원이 문을 닫았습니다.
그거 빼고 지금 두 개인 거죠.
그렇죠. 의원급이 지금 물금 신도시 하나 있고 이 원도심 지역에 하나 있습니다.
이게 공공병원이 아니면은 이게 그 양산 부산대 병원 같은 최상급 병원인데 진료비나 이런 것들이 결국 일반 의원들보다는 훨씬 더 비싸질 가능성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실제로 돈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 의원님 말씀하시는 최고 그 서비스를 받을 수 없는 사각지대에 놓이게 되는데 지금 대부분의 그 진료과가 그렇지 않습니까?
1, 2차 <clears throat> 네.
기존 1차 진료를 받고 문제가 있어서 이제 상급병원으로 가야 되는 이런 경우인데, 예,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1, 2차 병원에서 이제 의뢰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1, 2차 병원에서 의뢰를 할 경우에는 물론 의료비가 좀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그러한 부분과 또 우리 양산시에 산부인과 전문병원이 필요하다는 그런 어떤 여러 가지 그 어떤 비용과 어떤 편익을 고려해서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분명히 편익이 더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윤 의원께서는 평소에 양구대 산부인과 병원 설립 의지가 있습니까?
네, 항상 그런 생각을 해왔고 제가 나가보면 젊은 부모들이 그런 요구가 굉장히 큽니다.
근데 이
아니면 겨우 선거 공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선거 공약이기도 하고 21대에 국회에 당선이 된다면은 이 부분은 중점적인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상급종합병원 이야기가 나와서 하나 여쭤보는데, 이 산부인과 병원과 지금 현재 양산 부산대병원과 별개로 이 산부인과 병원도 뭐 2차 상급종합병원 형태로 진행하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그죠?
상급종합병원, 물론 이제 부산대 병원 자체가 상급종합병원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전문병원 들어가고 되지만 1, 2차 병원에 그 의뢰서가 있어야지 가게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어려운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 진행 과정에서 좀 뭐 의원급 그 산부인과에서 그것을 아기를 낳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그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나는 좀 더 좀 여러 가지 뭐 그 좀 연세가 많다든지 좀 건강의 어떤 그런 부분에 염려가 되시는 분들은 의뢰를 받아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부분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현실적 운영상에서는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도 이제 우리 현재 부산대병원에 고위험 산모 태아 진료센터가 있습니다. 거기는 이제 아주 위험한 그러한 산모와 태아를 중점적으로 치료하는 그런 센터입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리는 게 이제 고위험 산모태아 전문센터가 따로 별도로 있는데 지금 계속 말씀하시는 게 이제 그 산부인과 전문 병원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주로 이제 출산이나 분만 과정에 관련된 건데 사실 그거는 1차 병원인 의원급에서 담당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 외에 아까 금방 말씀하신 고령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문제, 그 신체적인 문제가 있어서 말 그대로 고위험군에 속하는 부분들은 지금 이미 태아 전문센터가 있는데 이런 병원의 역할 구분이 좀 모호한 것 같아서.
그렇죠. 네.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의원급 산부인과는 아무래도 이제 의료진이라든지 시설이라든지 의료 장비라든지 이런 것이 전문 병원에 비해서 아무래도 어떤 못 미치는 게 사실입니다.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양산에는 지금 전문 병원이 없습니다. 산부인과 전문 병원이 없고 우리 양산에서 아이를 낳고자 하면은 의원급 산부인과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전문 병원의 필요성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전문 병원이 필요성이 있으면 사실은 우리 상급 진료기관이 아니라 그냥 우리 일반 산모들이 1, 2차 병원 안 거치고 곧장 가서 좀 진료를 받거나 하면 되는 것 같은데.
네. 그런 분들은 지금 다 부산이나 이런 데 다 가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가기 때문에 그 불편사항이 있기 때문에 우리 양산에 부산에 병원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전문 병원을 하자.
근데 제가 이제 여쭤본 부분은 그렇게 전문 병원을 지정하면 우리가 산모들이 1, 2차 일반 병원을 거치지 않고 바로 가서 내가 임신 초기부터 출산까지 우리 일반 의원급 1, 2차 병원을 거치지 않고 바로 가서 진료받고 출산하고 할 수 있는지 그걸 여쭤본 거예요.
네. 전문 병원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추진하는, 예.
제가 방금 설명드렸습니다. 당연히 1, 2차에 가서 진료 의뢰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우리 일반 산모들이 원하는 거는 사실은 그냥 우리가 좋은 병